열 시 퇴근. 열 시 십이 분 퇴근. 여러분, 저는 출근을 할 건데 오늘 요거 단백질 쉐이크 챙겨갈 거예요. 제가 출근한 지 지금 사 일차 정도 됐거든요. 근데 영상을 못 찍었어요. 왜냐면 <laughs> 진짜 바쁘거든요. 그래 계속 열 시 넘어서 퇴근하다가 어제는 제가 청첩장 모임이 있어가지고 좀 일찍 퇴근했고 그렇습니다. 내일은 연휴예요. 그래서 이제 출근하려고요. 이렇게 단백질 쉐이크 잔뜩 챙겼어요.
쫄막국수랑 쫄막. 예, 여기 혹시 가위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가위 하나만 주세요.
어, 맛있어. 이거 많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퇴근하고 왔는데 사실 이 영상은 영상 앞부분에 넣으려고 찍고 있는 거고 이 영상은 아마 앞부분에 넣을 텐데 지금은 제가 영, 그 출근 이 주를 마치고 온 금요일입니다. 왜 모자를 쓰고 있냐면 제가 오늘 이 모자를 쓰고 회사에 갔거든요. 근데 이거 모자 벗고 찍어보려고 하니까 머리 너무 눌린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모자를 쓰고 있어요. 제가 오늘 좀 퇴근을 일찍 했거든요. 제가 이 주 동안 출근하면서 열 시 전에 출-, 퇴근한 적이 거의 없어요. 한 번은 청첩장 모임 때문에 했고, 아, 한 번은 회식, 같이 회식하는 날이라서 조금 일찍 퇴근했고, 그리고 오늘 여덟 시 반쯤 대표님이랑 같이 마지막까지 할 거 하고 퇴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일찍 퇴근한 편이라서 약간 여러분들 댓글로 새 회사 어때요? 이렇게 말씀 물어봐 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영상을 잠깐 찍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오늘 브이로그는 찍지 못했고 일단 첫 번째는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약간 각오는 하고 왔지만 진짜 일이 너무 많고 너무 바쁘고 심지어 다 내 일이고 그렇습니다. 뭐 누가 대신 해주거나 이럴 수가 없으니까 일이 진짜 많고 바빠요. 그거를 제가 어디서 느꼈냐면은 시간이 진짜 빨리 가요. 첫 번째로 주식이랑 코인을 볼 시간이 없어요. 제가 사실 <laughs> 브이씨 할 때는 주식도 간간히 들어가서 보고 코인도 간간히 들어가서 봤거든요. 근데 그거를 볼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볼 생각조차 안 나서, 근데 오히려 좋아. 비트가 엄청 많이 올랐더라고요. 그래서 주식이랑 코인 볼 시간이 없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돈을 쓸 시간이 없다. 제가 열 시에 출근하고 보통 아홉 시, 열 시쯤 퇴근하니까 저녁도 회사에서 먹고 점심도 회사에서 먹고 집에 오고 이렇게 하니까 돈을 빵원 쓰는 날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제가 이직을 할 때 연봉을 깎고 이직을 했거든요. 물론 다른 조건들이 있었으니까 연봉을 깎고 온 건 맞는데, 근데 연봉은 줄어서 이제 실수령 금액은 줄었는데 오히려 쓰는 돈이 줄어들어가지고 돈을 더 많이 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 여러분 제 그 이천이십삼 년 회고 영상 보시면 저 한 달에 삼백만 원 넘게 쓰던 애거든요. 근데 매일 무지출 챌린지를 하는 날이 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어머 어머 나 연봉 깎아서 이직했는데 돈 쓸 시간 없어서 부자 되는 거 아니야? 뭐 친구들이랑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집에 오면은 진짜 피곤해요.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냥 쓰러져 자요. 그 제가 요즘에 맨날 여섯 시에 일어나고 있거든요. 영상 편집할 시간이 없어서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영상 편집 좀 하다가 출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퇴근해서 오면은 진짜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아침도 일찍 일어나고 그러니까. 근데 그도 그럴 것이 그냥 하루 종일 되게 몰입해서 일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되게 좋은 점인 것 같고, 예를 들면은 미팅을 하면은 미팅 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있고 그렇게 하니까 사실 뭐 그 시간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지만 그 모든 순간을 되게 촘촘히 몰입해서 일하지는 않았던 것 같단 말이죠. 저는 체감상 브이씨에서 이틀 동안 했, 해야 되는 일을 하루에 하고 있는 느낌인데, 어, 예를 들면은 세 시나 네 시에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로 했어요. 어떻게 할지. 그러면 세 시나 네 시까지 어쨌든 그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준비하고 해야 될 일들을 하고 세 시, 네 시까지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 그런 날들이 되게 많아서 진짜 정신없이 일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주 딱 했는데 되게 정신없고 바쁘고 재밌고 힘들고 뭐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아직 얼마 되지 않았으니까 좀 더 다녀보고 또 더, 또 소감을 말해줄게요. 막 새 맥북도 받고 새 명함도 나오고 막 제 그 노답 삼남매가 또 막 화환도 보내주고 이래가지고 그런 출근 일, 이 주를 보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저는 오늘 오랜만에 퇴근한 김에 씻고 영상 편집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얼른 모자 벗고 머리 감고 렌즈도 빼고 씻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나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데? 카메라 빨인가?
여러분, 오늘은 제가 출근하고 나서 처음 맞는 주, 주말? 연휴이고 제주도 가야 되거든요. 근데 비행기가 좀 늦어가지고 이제 준비할 겁니다. 제가 출근을 했는데 영상을 진짜 못 찍었어요. 그럴 약간 아직 진짜 정신도 너무 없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근데 찍어도 된다고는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저 이노시톨도 꾸준히 먹고 그 처방받은 야즈 정도 꾸준히 먹었거든요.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그래서 지금 딱 그 죽, 주기 맞춰가지고 생리를 진짜 오랜만에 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다른 분들은 막 생리 터지면은 <laughs> 기분 나빠하는데 저는 그 안 하는 걸로 너무 스트레스 받았어가지고 지금 뭔가 건강이 다시 회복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음. 여러분, 저는 짐 싸고 지금 지하철 타러 나왔습니다. 제가 원래 제주도 갈 때 보통 골프 치면 골프백을 가져가니까 김포까지 택시를 그냥 탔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골프 치는 일정이 없어가지고 그냥 요 캐리어 하나라서 대중교통 타려고요. 아, 아. 제가 설날에 집에 가져가서 먹으려고 챙겨둔 골드피쉬 약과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거 보니까 그거 놓고 왔어요. 유유.
되는지.
<laughs> 그게 좀 고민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도착했고 아빠가 데리러 와가지고 지금 아빠 차 타고 사촌 오빠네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녁을 먹고 좀 더 늦으면은 한 밤 아홉 시, 열 시쯤에 친구들 만나러 갈 거예요. 진짜로?
아니, 연달아가 아니라
그게 되나? 근데도 아빠가 일 등 했어?
막 판, 어, 어, 그렇게 해가지고,
아, 막 몰아주기 이렇게 해가, 해가지고. 그러면 일 등은 누구? 아빠는 몇 타?
응? 팔십사 타씩 정도 할까?
오, 엄청 잘했네.
전반에 만 하나 쳤는데 후반에.
오! 완전 천재견이다, 천재견. 쿠키야, 손!
손.
손. 어머, 어머, 어머! 천재 아니야?
네.
손. 어머, 어머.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아.
그렇지.
맞나?
응, 똑같아. 바꿔. 쿠키 일로 와. 앉아. 누가 앉아?
약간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니 지금?
진짜 올라오고 있네 이렇게.
손이 따뜻해야 돼.
아, 좀 올라온 것 같아. 처음이랑 비교하면.
좋아한다고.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
이걸 좀 일로
안녕. 이거 봐봐.
왜?
안녕.
거기 아니.
아?
제주 소방서에 있는데
새우랑 볶음밥이랑 말았구나. 국물량이 너무 없어.
저기에 나오면은
자, 고고싱 하자. 구독, 좋아요.
지은이 나와.
한번. 혼란스러워. 한 사람만 얘기해. 나 너무 깜짝 놀라.
부끄러워?
어, 어떻게 이게 창민이 오빠지? 나 이거 들고 있는 사람 처음 봄. 아니, 처음 옆에서 있어서. 이 화면 처음 봄.
카메라?
어. 나도 이런 거 처음 봐.
아, 나 이제 남자친구도 만들어야 되는데 야 내가 이렇게 너도 보니까 지금이랑 그 직전에는
너 진짜 보부상이다.
진짜 보부상이다. 이거 그냥 풀 메이크업 도구들 아니야? <laughs> 가지고 다닌다고? 안 무거워?
어, 안 무거워.
열두 시 넘어서 지금 프레첼이랑 빙수 시켰어요. 여기가 유일하게 이십사 시간 하는 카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직 여기에 있습니다. 제주특 빙수에 스위트콘 넣음.
나도 그랬어. 그 상황이
어, 좋아.
하나는 도저히 고를 수 없.
진짜 도저히 고를 수가 없는데요?
그나마 이 이쪽이다. 이거?
이거?
한번 넣, 넣어보자.
넣어봐봐. 넣어봤다가 빼!
못, 못 빼?
이렇게.
어? 왜 안 빠지면? 어? 이거 한번 눌러볼까?
야, 우리 못
응? 아, 됐다, 됐다.
이거 그럼, 그럼 이거 아니면 이거 할까? 귀여운 게 우리.
귀여워. 아직 귀여워. 저 지금 집에 돌아왔는데 엄마가 완전 킹 받았거든요? 좀 조심히 들어가야 돼요. <laughs> 떨려 떨려.
감사합니다.
이게 좀 많아, 밥이. 명절입니다.
어, 괜찮아.
어, 저기 할머니.
야, 공부 열심히 해라. 맞아, 한 말씀 해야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는 하나도 못 받았는데 심지어 동생은 지금 이제
비행기 값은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너무하네, 두 살 차인데.
저거 보면 되지.
오. 옆으로는 한 십.
두 손, 두 손, 두 손, 두 손.
와, 와,
와, 박수.
세배하라. 떨라고 하느니 떨라고 하더란 경 다 했지 니신디 니네 니나 방에 애기 하나 더 낳게 나간대.
진짜?
그런
아빠 그런 말해?
야, 누게 누게 돌아다니면 아니 이제 방 생각남네. 하나
아빠 그런 말해?
예.
현준아.
야이는 야.
야, 오늘 이 맹질하기 전에 잡채랑 뭐랑 먹였죠 밥이 형이.
현준아.
나는 밥 먹을 생각이 없.
어.
나야 나.
고모한테 안녕 한번 해주세요.
윙크 한번 해볼라.
고모한.
한 번 더. 윙크.
대박. 아, 전복도 났대.
어, 운동아.
이거 무슨 쿠키 라떼 시켰어요. 저 생일 쿠폰 하루 남아가지고 그거 지금 소진했습니다. 나, 나는 머리로는 그래야 된다 생각하지. 그리고 엄마 아빠가 얘 이름 뭐?
까꿍이.
까꿍아! 아이 귀여워.
까꿍이 언니.
언니.
진짜?
어. 너 왜 안 하면? 원래 하려고 했잖아.
아, 나는
까꿍아.
얼마나? 어머. 당케? 당케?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나는 작년에 응. 잠깐만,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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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것도 맛있는 당근.
여러분 이거 진짜 존맛이에요, 존맛.
명절 음식 내가 다 내 제사도.
나는 생일이 엄청. 여러분, 저는 카페에서 친구들이랑 수다 떨다가 다은이 차 타고 다은이가 집에 데려다 준다고 해가지고 지금 집에 가려고요. 오늘 애들이랑 만나가지고 얘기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진짜 오랜만에 만났거든요. 역시 고등학교 친구들 최고야.
빠이빠이. 어. 나는 어? 버블리가?
어.
이렇게 했단 말이야.
맞아.
근데 또 하고 얘기는 했지. 그 생각은 했지.
약간 후회되긴 해 진짜. 너, 너 완전 아메리칸 스타일이었는데. 아, 마음이 아프다.
이제 내 과거를 다 청산하고 한녀처럼 살면서
아 진짜 개웃겨. 제 <laughs> 스타일 바꾼대.
요리해주고
아니 너 절대 그거 못해. 엄마 아빠는 따뜻한 차하고 저는 아이스 아니 따뜻한 아메리카노 시켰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 다시 서울로 돌아가는 날이라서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어요. 제가 계속 엄마가 빨리 챙기라고 했는데 늦장 부리다가 그냥 쿠션만 드드드득 피부 화장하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지금 이런 여드름 자국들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이게 제가 요즘 쓰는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거든요. 이게 이천이십삼 년 올리브영 일 등 컨실러라고 하더라고요. 베이스 메이크업 부분에서 엠디스 픽을 수상한 제품이래요. 지금 요거 컨실러 두 번 톡톡 해준 건데 완벽하게 커버가 됐죠? 요게 각종 뷰티 어워즈에서 오관왕한 제품인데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 용도별로 색깔도 다양하게 쓸 수 있어가지고 컨실러 찾으시는 분들 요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엄청 조그매가지고 들고 다니기가 진짜 좋아요. 어, 국제선도 아니고 국내선인데 괜찮은 거야.
시원하게 하려고 시간.
저 김포 도착했고 친구가 픽업해준다고 해가지고 친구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한 일곱 시 사십 분 정도 됐고 저 영상 편집 약간 치앙마이 두 번째 영상 자막 다 달아가지고 너무 뿌듯해요. 요거는 비레디 시카페인 트러블 리셋 세럼이고요. 요런 제형이에요. 삼 세대 시카 베타시토스테롤이 들어있어서 자극에 민감해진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초진정 세럼이라고 합니다. 이게 뒤에 성분표를 보면은 카페인이 들어있는데 이게 모공 탄력에 특화된 카페인 성분이래요. 그래서 요게 되게 고함량 들어있어서 모공 부피 축소에도 좋은 모공 케어 제품이라고 합니다. 향이 없고 엄청 산뜻해요. 그리고 선크림은 요거 달바 워터풀 톤업 선크림 퍼플입니다. 요게 쿨 톤 보정해주는 선크림인데 딱 요만큼 진짜 쌀알만큼 짜가지고 한 겹씩 레이어해서 바르면은 진짜 피부 표현이 되게 맑고 깨끗하게 싹 돼요. 이 제품이 올리브영에 입점하자마자 억대 매출을 달성을 했대요. 선크림 퍼플도 또 듀오 기획으로 삼월부터 올영세일 온라인몰, 오프라인몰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전 이거 쓰면서 좋았던 게 제가 목에는 딱히 화장을 안 하거든요. 파운데이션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목에다 싹 바르고 가면은 톤 차이가 크게 안 나서 좋더라고요. 지금 여덟 시거든요? 빨리 챙기보겠습니다.
세 분 디자이너 세 분 이렇게 앉아 계셨는데.
오.
섞어 씻기 잘했네요.
여러분, 지금 시간은 열 시. 흘러 씻치고 집에 갈 거예요. 설거지 끝. 내일을 위한 준비 끝. 퇴근하겠습니다. 퇴근이다. 와, 진짜 여러분, 진짜 대박 피곤해요. 열 시 팔 분 퇴근. 여러분, 저 퇴근을 했고 지금 열한 시 조금 덜 됐는데 아 진짜 저 진짜 너무 피곤해가지고 눈이 빠질 것 같아요. 이게 뭔가 그 솔직히 책상 앞에 앉아있어도 일 열심히 안 할 때도 있잖아요. 집중 별로 안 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진짜 그게 아니라 진짜 너무 바빠가지고 풀 집중을 해가지고 딴 생각 안 하고 딴짓 안 하고 그냥 계속 하루 종일 일만 하니까 진짜 너무너무 피곤하고 렌즈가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안경을 회사에 가져다 둘까 생각 중입니다. 그냥 아침에 눈 떠서 회사 가고 하루 종일 일하고 집에 오고 자고 아침에 회사 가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지고 저는 빨리 씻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씻고 왔습니다. 이거는 더마토리 레티날 탄력 앰플 패드. 씻었더니 기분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제품은 더마토리 레티날 아이패치 육십 매 그리고 육십 매가 이렇게 더 들어있는 더블 기획 세트예요. 여기 보시면은 아! 큰일 났어! 여기에 에센스가 진짜 많이 들어있거든요? 네, 에센스 보이시나요? 이걸 떼서 눈가에 붙여주면 됩니다. 진짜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되게 착 붙는 밀착감이 진짜 좋은 제품이에요. 짜나 이마에도 원하시는 부위에 붙여주시면 돼요. 이게 진짜 촉촉해가지고 흡수력도 너무 좋고 무엇보다 이거 붙이면은 진짜 시원하거든요. 완전 쿨링감이 엄청난 제품이에요. 눈가 주름에 아이크림 바르는 거랑은 또 다른 느낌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눈가 주름에 패치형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올영에서 이월 한 달간 세일을 진행하는데요. 이게 육십 매 플러스 육십 매에다가 가격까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이월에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제가 이거를 설날에 집에 가져갔었는데 엄마도 진짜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고 어머니랑 같이 사용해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